이천십육 년 유월 평가원 가형 삼십 번 오 퍼센트. 아우, 예, 뭐 오 퍼센트. 예, 이거 뭐 대단하네요. 대단하네요. 유월 평가원 문제인데 예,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문제가 만만치 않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적분의 문제들을 가지고 좀 괴롭히기 시작하는, 사실 이제 좀 이게 열심히 뭐 좀 많이 괴롭히는 그런 류의 문제가 시작되는 포인트가 바로 이천십육 년 유월 평가원 요 삼십 번, 아마 여기서부터 시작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적분 문제인데 막 어떻게 막 적분하다 이런 게 아니고 막 숨겨진 것을 막 찾아가지고 찾아낸 정보들을 가지고 그들을 합쳐가지고 또다시 답을 내야 되는, 예, 조금 귀찮은 문제 중에 한 개죠. 그래서 아마 정답률도 많이 낮은 것 같은데 일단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상수 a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조건. 일단 a 조건도 있고 모든 실수 x에서 다음 조건 만족시킨다. 첫 번째 조건을 보니까 에프엑스가 f 빼기 x라 적힌 거 보니까 아, 우함수다라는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아, 얘는 우함수구나. 맞죠? y축 대칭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가 하나 나오는데 여기 보니까 이 자리가 x고 x 플러스 a. 아, 이거 범위가 우리가 보통 상수 하나 나오고 위에 뭐 x 플러스 a 정도 나오는데 그렇지 않고 양쪽에 다 xx x 플러스 a. 예, 요건 좀 약간 뭐 우리가 뭐 처음 보는 건 아닌데 어쨌든 간에 시험 칠 때 보면 조금 살짝 당황. 그리고 닫힌 구간 영과 이분의 a에서 두 실수 비씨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요렇게 나와져 있다. 자, 영부터 이분의 a 사이의 함수가 코사인이다. 이게 코사인 나와 있습니다. 자, 삼각함수가 수능에서 이렇게 만약에 지 혼자 단독으로 나오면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적분이라든지 미분이라든지 그 놈들이 이제 약간 섞여버리는 거죠, 문제에. 함수 자체를 조건상에서 이제, 어, 삼각함수를 줘버리면 조금 귀찮아지는 면은 있죠. 하지만 일단 보는 순간 얘는 일단은 코사인 코사인이니까 우함수라는 정도는 일단 파악할 수 있을 것 같고, 묻는 것은 보니까 에이비씨 곱해라. A도 찾고 B도 찾고 C도 찾아라. 예, 찾는 게 좀 많네요. 세 개를 찾으라는 건데 일단은 하나씩 하나씩 한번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필요한 조건이 보니까 에프엑스라는 놈 자체가 f에다 하면 빼기 x. 일단 우함수라는 조건을 하나 가지고 있고, 조건 한 번 더 쓸게요. x에다 하면 x 플러스만 하면 a에 ft 다시 dt, 얘가 사인에 x 플러스만 하면 삼분의 파이다. 여기까지 일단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영부터 이분의 a까지라고 해서 이때 에프엑스라는 놈 자체가 아유 함수도 묘하게 코사인 삼 엑스 플러스 c에다가 코사인의 오 엑스 이런 식으로 함수가 나왔어요.
일단 이 녀석은 우함수고 영부터 이분의 a까지 나와 있으니까 그러면 일단 y축 대칭이고 그럼 이쪽에다가 이분의 일을 잡아 놓으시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잡아서 y축 대칭이가 뭐 얼추 이렇게 생겼나라고 일단은 그려보는 건데 사실 정확한 그림은 저도 모릅니다. 어차피 주기함수인 거 좀 이렇게 꾸불꾸불 그림 뭐 또 있을 것 같은데 그냥 꺼놨어요. 이렇게 꺼놓고 나서 아, 요 점이랑 요 점에서 서로 함수값이 서로 같을 것이다 정도까지는 제가 알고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문제를 푸시면 되는데 아우, 눈 안에 갑자기 뭐가 들어갔나? 자꾸 눈을 비비게 되네. 그런데 그럼 일단 가지고 있는 얘를 가지고 있어요. 얘 가지고 있고 우함수 한번 써먹었고 이제 얘 써먹어야 되는데 보통 이런 식 나오면 미분할 거고 또는 뭔데 대입하는데 대입하기에도 지금 그렇게 딱 그렇게 보이는 건 별로 없어요. 이건 뭐 일단 놔두고 좋다. 일단 미분부터 해보자. 이게 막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정해진 게 아니고 자꾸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그럼 미분을 하니까 f에다가 x 플러스 a고 빼기 얼마 하면 fx, 얘 미분하니까 코사인에 x 플러스 얼마 하면 삼분의 파이다. 요 식 한번 나옵니다. 근데 이 식을 쓰고 났는데 지금 우리가 아는 것 중에 한 개가 우함수다 보니까 뭘 알고 있냐 그러면, 자, 빨간색 한번 써볼까요? 여기다가 f에다가 이분의 a 값하고 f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a 값이 뭔지 서로 같은지, 이게 되게 서로 같잖아요. 예, 이분의 a 값하고 마이너스 이분의 a 값 치우면 서로 같은 값을 가지니까 뭐 하나 써먹을 수 있겠어요. x에 뭐 집어넣냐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a 집어넣죠. 그 순간 얘 집어넣어주니까 이분의 a로 바뀌고 마이너스 f에다 얼마 하면 마이너스 f, 아이고 말을 못하겠다. 마이너스 이분의 a. 그러면 얘가 누구냐 하니까 코사인에 얼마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 하면 a에다가 플러스 삼분의 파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이게 두, 두 개 서로 같잖아요. 아, 이거 두 개 서로 같은 함수값이니까 그러면 얘가 영이구나 라는 것이 나오죠. 그럼 얘가 영이 나오니까 이제 얘를 가지고 a 값은 일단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a 값 찾으려고 영 된다 하니까 그냥 바로 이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 그럼 영 되니까 뭐 기본적으로 일단 구십 도라고 쓰려고 하니까 일로 넘겨지고 다시 곱하다 보니까 a 값이 음수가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 하면 a에다가 넘어가시면 이게 육분의 파이가 되고 a 값이 얼마 하면 빼기 삼분의 파이가 되니까 이거 음수지요. 근데 조건상에서 양수가 된다니까 얘는 아닌 거예요. 아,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 하면 a 플러스 삼분의 파이, 얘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 써보자. 이렇게 거꾸로 와도 되죠. 어차피 영 되는 거니까. 그럼 이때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 하면 a라는 놈 자체가 얘 넘어가시니까 마이너스 얼마 하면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 나오네요. 자, 혹시 계산 클릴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이 파이, A 맞네요. 아, 그러면 a 값이 얼마 하면 삼분의 오 파이라고 해서 일단은 a 값은 정할 수 있습니다.
물론 뒤쪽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도 계산해 볼 수가 있는데 되는 것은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일단 A는 찾어요. 그 당시 이 문제를 풀 때도 A를 찾는 거는 빨리 찾았던 것 같아요. 뭐 이 방법을 쓰든 저 방법을 쓰든 간에 일단 A 값은 조금 빨리 결정이 된 상태. 자, 그럼 이제 나머지 B하고 C를 찾아야 되는데, 아우, 지금 눈안에 자꾸 눈앞에 뭐가 걸려 있어가 흐릿흐릿하네요. 그러면 A 값은 찾아낸 거고 B하고 C를 찾으셔야 되는데 이제 뭘 할 것이냐 이거죠. 이까지 왔는데 이제 뭐 해야 되죠? 하면서 계속 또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쳐다보고 있는데 함수가 미분 가능하다라는 단어가 있었거든요. 어, 미분 가능하다? 그러면 요서 요까지 함수가 연결됐는데 뒤쪽에 또다시 함수가 있을 거고 다 미분 가능한 상태고, 그런데 요쪽 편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f prime 이분의 a인데 이게 우함수니까 이쪽 편의 기울기 f prime의 마이너스 이분의 a라는 놈이 마이너스 f prime의 이분의 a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냥 우함수니까 당연하지 라고 해도 되는 것도 있고, 안 그러면 여기 주어진 요 함수 우함수라고 했으니까 양쪽에 미분을 하시면 f prime x가 마이너스 f prime의 마이너스 x, 아, 우함수를 미분하니까 당연히 기함수가 됐다 라는 것을 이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내가 이까지 찾아냈으니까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것 중에 한 개인데, 그러면 처음에 미분에 찾아낸 요 식이 있죠. 요 식을 양변에다가 미분을 합시다. 이 식을 양변에 미분을 합시다. 미분해놓은 어떤 식들이 필요하니까, 그럼 얘 미분하니까 f prime 얼마 하면 x 플러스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얼마 하면 f prime x, 저거 미분하시면 마이너스 사인에 다시 x에다가 플러스 얼마 하면 삼분의 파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얘들을 또 다시 조정할 수 있잖아요. 아, 그러면 여기 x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a를 또다시 대입을 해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a 대입을 해주면 얘는 f prime 얼마 하면 이분의 a고 마이너스 f prime의 마이너스 이분의 a라고 또 다시 결정이 되고, 이때 마이너스 사인에 x 이 자리가 얼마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 하면 a에다가 플러스 삼분의 파이가 된다. 이렇게 나오는 식이 하나 나오겠죠. 근데 이렇게 쓰고 나니까, 자, 이제 초록색으로 갑시다. 얘하고 얘 나오는데 이 녀석의 미분한 부에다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얘랑 서로 뭐하죠? 같다는 거죠. 아까 우함수니까 이쪽 기울기 이쪽 기울기. 그래서 두 배에다가 f prime 얼마 하면 이분의 a를 하시게 되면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사인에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 하면 a에 삼분의 파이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 아까 A를 구해놨잖아요. A 구한 거 그대로 집어넣어주니까 이에다가 F'의 육분의 오 파이. 아우, 숫자들, 진짜 숫자들 너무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에다가 사인에다가 마이너스 육분의 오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 하시니까 요건 좀 이쁘게 되네요. 다행스럽게. 삼분의 오 해주면 아, 마이너스 사인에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그래서 이 값이 얼마 하면 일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밑에다가 한 번 더 쓰겠습니다. 그래서 찾아낸 것이 미분해서 육분의 오 파이를 집어넣으시면 여기 이를 나눠주면 되니까 이분의 일이 된다는 사실을 찾아낸 겁니다. 아마 지금쯤 되면 이 문제에 대한 어떤 전체적인 모양이 잊어먹었을 것 같은데, 일단 A 값은 찾았고 B, C를 찾기 위한 어떤 정보들을 자꾸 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분해서 육분의 오 파이를 집어넣어주게 되면 이분의 일이 나온다는 사실이 있으니까 B하고 C 사이 관계식이 하나 생긴 거죠. 자, 이제 한 개 남았습니다. 그 나머지 하나를 찾아야 되는 건데, 아, 이거 도대체 이제 뭐 해야 될까? 미분 가능도 써먹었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함수값 서로 같은 것도 써먹었고, 그러고 난 다음에 처음에 나왔던 모양을 다시 보게 될 텐데, 그럼 이 값은 아까 육분의 오 파이라는 사실은 알고 있고 이분의 a니까, 아, 그리고 이 식을 자세하게 보게 되니까, 아, 여기에 또다시 뭔가를 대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x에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a를 또 집어넣어주게 되면 이게 사실은 관건이네요. 얘를 또 넣어주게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a에서 다시 얼마 하면 이분의 a까지 에프티에다가 디티를 하시게 되면 사인에 마이너스 이분의 a에 플러스 삼분의 파이라고 돼서 이 값이 나오잖아요. 이 값이 나오잖아요. 아까 넣었던 거랑 똑같은 거니까 마이너스 일이 될 것 같은데 끝내는 정적분의 값 자체가 마이너스 일? 근데 이건 또다시 우함수니까 두 배가 돼서 파란 걸로 정리하죠. 두 배의 영부터 이제 집어넣을게요. 육분의 오 파이까지 에프티 디티 하시게 되면 요 값에다가 마이너스 육분의 오 파이 돼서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온다는 사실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마지막 조건이 되겠네요. 이게 마지막 조건이 되겠네요. 아, 그 말은 뭐다? 적분을 해야 되는군요. 영부터 육분의 오 파이까지 저거를 대입해가지고 적분을 하셔가지고 답을 내야 되는 중에 한 개네. 아, 그러면 여기서 또다시 B하고 C에 관련된 식이 하나 나오고 여기서 관련된 식이 하나 나오니까 이제 B, C의 값을 찾을 수가 있는 거죠.
아, 이게 막 어떤 막 되게 어떤 수학적 해석이나 이런 부분들이 없는 건 아닌데, 그게 되게 단순한 논리대로 문제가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그냥 미분 가능하고 미분 가능하니까 미분 계수들 양쪽에 비교했고, 그 값들의 사이에서 이분의 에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그 부호 반대니까 그걸 이용해가지고 또다시 대입을 하고, 그 다음에 우함수가 되니까 적, 적분의 값을 구하는데 한쪽으로 가면 어차피 두 배 될 거니까 걔를 가지고 또다시 식을 만들어내시고, 그래서 이 두 식을 만들어내시게 되면 제가 이 써오긴 써놨는데, 자, 계산은 제가 안 할게요. 여기 보면 아마 요게 아마 마이너스 육 비에, 아, 이거 틀리면 안 되는데 육 비에다가 마이너스 오 씨가 이게 일인가? 요게 아마 여기서 요런 게 하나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쪽 편, 아, 이게 잘못 썼군요. 여기, 여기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이거 보고 쓰다 보니까 이 계산까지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여기는 요거 가지고 식을 쓰게 되면 나오는 것이, 자, 삼분의 얼마 하면 이 비, 삼분의 이 비에다가 플러스 오분의 얼마 하면 C 하시게 되면 이게 마이너스 일, 그죠? 마이너스 일입니다. 요거 하나. 다음에 미분해서 식 대입해 주니까 이쪽에서 나온 식 자체가 마이너스 육 비, 육 비에다가 빼기 오 씨, 이 값이 얼마 하면 일, 이렇게 나와서 실제로 다 연립하시게 되면 A 값은 삼분의 오 파이, 다시 B 값이라고 하는 것이 자, 마이너스 사분의 구, 그 다음에 C 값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 하니까 이분의 오, 이렇게 나와서 요거 세 개를 곱하시면 바로 답이 되는 문제입니다. 하, 숨이 차네요, 숨이 차. 그러니까 이게 같은 어떤 이제 같은 식을 가지고 이래 놓고 저렇게 놓고 해가지고 답을 내는 문제인데, 이게 좋고 나쁘다는 얘기를 사실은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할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최근에 내는 적분 문제들의 특징 중에 이런 것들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이때부터 시작이었어요. 막 찾아낸 거 자꾸 이렇게 막 골라내요. 뭐 이거 다 뭐 적었다고 막 하다가 그 나오는 결론 가지고 막 대입하면 마지막에 답을 낼 수 있는데, 계산량도 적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당시에 저 문제를 풀 때 아마 이런 시도를 아이들이 많이 했는 것 같고, 이제 마지막에 어떤 이제 대입의 어떤 계산 과정 내에서 의외로 이제 시간이 많이 끌리다 보니까 아마 오 퍼센트의 이제 정답률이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는 그냥 넘어갈 수는 없고요. 우리가 한 가지 정도 체크를 좀 하고 싶은데, 자, 여기를 좀 지워버릴까요? 자, 지우죠. 이쪽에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기만 일단 지워보죠. 여기만 좀 지우고 제가 최대한 이쪽 편에서 어떻게 완성을 한번 시켜봅시다. 한번 시켜봅시다. 지우고 가는 게 나을는지 지금 잠시 고민 중입니다. 지우고 갈 것인가 그냥 갈 것인가. 아, 지우죠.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자, 야, 여기까지만 좀 지우죠. 요것도 요거, 요거, 요것만 남겨놓고 여기만 요쪽 편에 싹 지우고 지우겠습니다. 자, 지우자. 얘도 다 했을까요? 얘도 다 했어요. 자, 자, 그냥 별해라고 할까요? 별해? 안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 이 번. 이 번. 지금 x부터 해서 x 플러스만 하면 a까지 에프티에다가 다시 dt. 얘가 사인에 x 플러스만 하면 삼분의 파이라고 적힌 것 중에 한 개인데, 일단 이 식을 만나면 미분을 합니다. 미분을 하죠. 그러면 주어지기를 fx 플러스 a에 빼기 에프엑스라 써놨고, 얘 미분하시면 코사인에 x 플러스 삼분의 파이라고 적힌 것 중에 한 개인데, 자, 요걸 조금 연구 좀 해볼게요. 이걸 좀 연구해볼게요. 근데 지금 보시면 영부터 해서 하면 x란 놈이 a까지 나와 있고 함수 이분의 a죠. 함수 에프엑스가 하나 나와 있어요. 여기까지. 근데 여기다가 우함수라는 조건이 붙으니까 그러면 끝내는 이게 합쳐져서 이거 두 개 나오니까 영부터 이분의 a까지 나오니까 이거 이렇게 작아. 그러면 우함수가 나오니까 끝내는 함수는 이분의 a부터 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a부터 a까지에 대한 함수가 일단은 우리가 알 수 있는 모양입니다. 물론 비씨는 정해지지 않았지만. 자, 그러면 얘를 그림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제가 필기를 해야 되니까 여기다 하죠 뭐. 이쪽 편을 얼마 하면 이분의 얼마 하면 a, 이쪽 편에 제가 마이너스 이분의 a 이렇게 갖다 놓고 우함수니까 대충 뭐 이렇게 그려놓겠습니다. 이래 대한 함수인데 이 식이 있죠. 요 식이 나오는데 여기서 지금 봐야 되는 것이 여기 x 플러스 a고 여기 어차피 x예요. 서로 차이가 a죠. 서로 차이가 a니까 여기다가 영을 넣었을 때는 이게 a가 되고 여기다가 a를 넣으면 이에이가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아, 구간이 a 정도만큼, 구간이 a만큼, a 정도가 아니죠. 구간이 a가 나오면 그 나머지 a만큼 지나간 데는 함수값을 이걸로 유추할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이쪽에, 만약에 이쪽에 상수가 나온다면 약간 등차 같은 느낌이 있고, 지금 같은 상수가 아닌 어떤 함수가 나오니까 감이 살짝 개차 같은 느낌이 있어요. 도대체 저 인간이 무슨 얘기를 하는 건가? 자, 이 식을 이쪽으로 싹 데리고 오셔서, 일로 데리고 오셔가지고, 자, 흰색 분필을 들고 저 식을 f에다가 x 플러스 a에다가 에프엑스 더하기 코사인 얼마 하면 x 플러스 삼분의 파이다. 조금 센스가 있다면, 아니 뭐 센스가 없다 하더라도 내가 여기에다가 여기다가 뭐지 하면 여기서 마이너스 이분의 a부터 이분의 a까지 집어넣으시면 얘는 어디서 보니까 a는 이분의 a부터 이분의 삼에이까지. 아, 그러면 a만큼 간 곳에 대한 함수값이 이런 것들이 더해져서 만들어진다.
자, 아마 지금 보고 있는 친구들 저게 좀 말이 좀 헷갈릴 거예요. 아, 저게 무슨 말인가? 무슨 말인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가? 자, 구간계가, 구간계가 a니까 이분의 얼마 하면 삼 에이 이렇게 놓고 여기에 나오는 모양을 얼추 유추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조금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 이 x 플러스 a 있죠, x 플러스 a. 자, 여기다가 x 자리에다가 x 마이너스 a를 집어넣을게요. 요렇게 치환해도 되는데 어차피 모든 실수 x에서 항상 성립하니까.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놈 자체가 f에다가 x 마이너스 a 플러스 코사인의 x 마이너스 a의 플러스 삼분의 파이라는 놈이 나온다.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서 조금만 머리 쓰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아는 것은 마이너스 이분의 a부터 이분의 a까지를 알고 있으니까, 그럼 내가 여기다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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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이 궁금해서 x 자리에다가 이분의 얼마 하면 a부터 해서 이분의 삼 에이를 대입한다고 생각합시다. 이것이 궁금한 거예요. 얘가 궁금해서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니까 여기 보면 x 빼기 a잖아요. 그럼 x 빼기 a 같으면 x 빼기 a는 이 자리가 이분의 a고 이 자리가 마이너스 이분의 a입니다. 아, 요겁니다. 그 말은 여기에 들어갔을 때의 함수 값은 요쪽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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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범위에서 요 녀석의 함수 값에다가 이만큼을 더해주면 되는 거죠. 맞죠? 아, 이분의 a부터 이분의 삼 에이까지니까 그럼 요때 요 녀석의 범위는 요렇게 될 거니까 요 범위에서의 함수는 주어진 함수잖아요. 거기다가 대입한 함수 값에다가 이걸 데리고 오겠다. 자, 어떤 말이냐 그러니까 끝내는 여기에 들어가는 함수의 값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 함수 값을 모시고 온 다음에 코사인의 이만큼의 값들을 뭐 해주겠다? 더해주겠다. 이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쪽 편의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지칭을 하자면 문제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아무 때나 미분 가능하게 그려놓으시고 그려놓으시고 이때 들어가는 함수는 f에다가 x 마이너스 a에다가 더하기 코사인의 x 마이너스 a에 플러스 삼분의 파이가 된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마 처음 보시면 좀 당황스러운 것 중에 한 개예요. 한 번 더 써보자면 이제는 파란색, 파란색, 초록색, 초록색. 여기다가 또다시 a만큼 왔다고 쳐서 a만큼 더해주면 이분의 오에이다. 어차피 미분 가능하니까 오세요. 이래 붙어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함수값이 궁금하니까 요 범위만큼을 여기다가 대입했다고 치시면 그러면 요거보다 a만큼 빠져있는 놈에 대한 이 함수값을 가지고 오고 거기다가 이놈들을 더해주는 거니까 이쪽 초록색에 들어가는 놈은 f에다가 x 마이너스 이 자리가 x 마이너스 a니까 이 에이 플러스 코사인의 엑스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에다가 더하기 코사인의 엑스 마이너스 a에다가 플러스 삼분의 파이라고 하는 아주 긴 함수식이 나옵니다. 길죠? 길죠? 자, 노란색. 요게 뭔지에 대해서 봐보자. 약간 개차 같다. 약간 개차 느낌. 이게 상수라면 등차 같은 느낌인데 지금은 개차 같은 거. 아, 여기에 나오는 한 주게 되는 함수 값을 이쪽으로 데리고 오셨죠. 엑스 마이너스 a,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 그러고 난 다음에 이만큼을 더해주겠다. 다시 얘를 a만큼 평행이동한 놈에 대한 함수 값에 대해서 이만큼 평행이동한 놈에 대해서 얘를 이동. 그게 바로 앞에 놈을 가져오는 거예요. 얘를 가져오는 게 아니고 바로 앞에 놈을 가지고 와서 이동하고 난 다음에 또다시 더해줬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 문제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그랬으니까 이쪽 부분에서 미분 가능하세요 라고 하는 거니 함수값 서로 같아야 되니까 f의 이분의 a 값은 집어넣으시면 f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 하면 a에 플러스 코사인에 이분의 넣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 하면 a에 플러스 삼분의 파이. 이렇게 쓰고 나니까 얘랑 얘랑 어차피 서로 같죠. 우함수 싸. 아, 얘가 뭐 되면 되겠다. 영 되면 됐다. 우리 아까 찾았던 조건입니다. 그런데 한 개 더 하시는 것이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미분하죠. 미분 계수의 값 이분의 a, 우리 커 이거. 이분의 얼마 하면 a라는 놈 자체가 얘에다가 미분해서 또다시 집어넣으면 되니까 f prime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 하면 a, 요거 미분하시니까 마이너스에다가 사인에 다시 넣어주면, 자, 요거, 요거 영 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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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영. 요거 자체가 제로. 아, 오늘 필기가 좀 그래요. 이게 쓸 게 너무 많네요. 여기다가 그대로 여기다가 또다시 미분해서 이분의 a 넣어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 하면 a 다시 플러스 얼마 하면 삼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다. 그럼 어차피 미분하면 기함수가 될 거니까 얘랑 얘랑 요걸 넘어가시면 서로 요거 더해주면 마이너스 붙은 게 서로 같아지는 거야. 요거 넘어가면 요거 요거 하나 더 있는 거죠. 요거 요거 두 배 되겠다. 자, 앞에 거랑 해석하는 게 너무 다르죠. 앞에 놈은 아 그냥 대입식으로 간 거예요. 아, 요렇게 대입해서 요렇게 한번 해보자. 어? 근데 뒤에 같은 경우에는 이 모양 자체가 이 모양 자체가 이렇게 쭉 나온 겁니다. 나온. 음, 이 모양을 보고 얘랑 얘랑 a만큼 차이 나니까 주어진 a만큼의 함수값을 가지고 그 다음 a만큼의 함수값, 그 다음 a만큼의 함수값을 유추하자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식의 수학은 이때가 처음이었냐? 아닙니다. 사실은 과거부터 있었던 왔던 수학인데 이때 이거를 내는 해에, 이를, 이거를 문제를 내는 해에 수능 특강책에 이런 표현이 사실은 있었어요. 그 문제는 이거보다 훨씬 더 쉽죠. 되게 단순하게 냈는데 표현 자체는 있었어요. 그 표현을 아마 응용해서 아마 한 것이 아닌가. 하지만 신용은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런 표현들은 꽤 있어 왔던 표현 중에 한 개고 제가 그냥 갖다 붙인 건데 약간 계차 함수 같은 거예요. 아, 오면서 더해지고 오면서 더해지는데 자꾸 자꾸 더해지는 게 좀 달라지죠. 달라지는 느낌이다. 자, 지금 아마 시간이 거의 얼마 없지 싶은데 우리가 이왕 이렇게 된 거 이걸 한번 조금만 더 연구할게요. 얘를 데리고 오셔가지고 이번에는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에프엑스라는 놈을 f에다가 x 플러스 a에 마이너스 코사인을 하면 x 더하기 삼분의 파이 이렇게 식을 한번 써보죠. 좀 다르죠, 느낌이? 아, 지금은 여기다가 x 빼기 a를 집어넣어서 식을 만든 거고 이거는 이번에는 이 식 그대로 나오고 절로 넘겨버렸어요. 자, 뭘 할 거냐? 여기 x 있죠. 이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 하면 삼 에이에서 여기다가 x 해가지고 얘를 마이너스 이분의 a 이렇게 잡아놓고 한번 대입을 해보자. 이렇게 대입을 하면 얘가 누구냐? 요거 a만큼 a 더해주고 a 더해주고 a 더해주고 a만큼 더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 하면 a에다가 다시 x에다가 다시 얼마 하면 이분의 a 나오니까 아, 요렇게 되는 거구나. 아, 이거 빠졌어. 이거 돌았어. 이거 어디 갔어? x 플러스 a. 어허, 선생님 더위 먹었나? 왜 그래? 요만큼. 그 말은 뭐냐? 요만큼에 들어가는 함수값들이 궁금한데 이건 뭡니까? 아까 나왔던 범위에서 왼쪽이에요. 왼쪽. 이쪽 부분이 궁금한데 넣어주니까 x 플러스 a라는 놈이 요렇게 범위가 나와요. 요렇게. 요렇게 범위가 나오는 거니까 아하, 요렇게 범위? 그럼 이건 뭐야? 요렇게 범위 나오는 거면 절로 가죠. 자, 노란색 가요? 노란색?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함수에 뭐 미분 가능하니까 뭔지는 모르겠고 여기 나오는 이 함수에다가 x 플러스 a를 더하니까 f에다가 x 플러스 a에다가 빼기 코사인에 얼마 하면 x 플러스 얼마 하면 삼분의 파이 요 부분의 함수가 요 녀석이 되는 거죠. 자, 다시 이쪽으로 오셔서 오늘 아마 카메라 하시는 분이 되게 귀찮게 왔다 들어요. 자, 보죠. 지금 얘를 넘겼어요. 절로 넘겨, 절로 넘겨서. 넘겨서 더 큰 값이 나오기 시작하죠. 어차피 지금 구간 어차피 a입니다. 아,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이에서 요만큼까지 대입을 해주니까 그러면 그 다음 놈에 요거 넣어주면 요 범위가 얘로 바뀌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a부터 이분의 a까지 우리가 그 전에 함수값을 알고 있죠. 거기에 함수값에다가 요만큼 뭐 해주겠다? 빼주겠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다시 이쪽으로 와주게 되니까 그러면 끝내는 이 문제는 뭐였냐 그러면 여기 나오는 요 녀석 요거 마이너스 이분의 a부터 해서 하면 이분의 a까지 얘를 가지고 그 다음 함수값을 찾아내고 함수 모양을 찾아내고 그 다음 놈을 요거 가지고 또다시 찾아내고 이렇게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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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형태고, 그러면 여기서 어차피 뒤로 가는 도 찾을 수가 당연하게 있는 거죠. 이렇게 찾아갈 수가 있는 건데 제가 식 자체를 두 가지로 썼단 말이에요. 여기다가 일 번, 일 번, 아, 얘를 약간 치환하는 형태죠. x로 바꾸기 일 번. 이렇게 바꿔주니까 이쪽으로 전진하는 거예요. 다음에 식 자체를 그대로 놔두고 나서 약간 이항을 시키니까 왼쪽으로 가는 모양이죠. 물론 식에 대한 전체적인 이해를 좀 하신다고 치시면 사실 그렇게 이렇게 안 쓰더라도 아, a만큼 이동이 되면 이 함수값을 가져와서 더해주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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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적인 모양을 보시면 아, 이거 오니까 x축으로 a만큼, x축으로 a만큼 변동이니까 a만큼 변동이고 더해주기, 또다시 해주고 더해주기 더해주기, 전체적인 모양은 그런데 이게 탁 와닿지 않는 표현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수식적으로 써가지고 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아, 물론 이런 식의 풀이를 안 하셔도 사실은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식의 모양을 찾은 후에 미분 가능성을 이용하기 위해서 만나라, 접선의 기울기 서로 같아라 이렇게 푸셔도 되는데, 일단 이 문제에서 오늘 배울 수 있는 것은 자, 이게 바로 뭐였다고요? 아까 제가 갖다 붙이면 약간 계차 함수의 형태다. 아, 얘랑 얘랑 첫 시작은 이거죠. 얘랑 얘랑 뭐였다? A만큼 차이 나니까 그러면 A만큼의 구간이 나오면 나머지 A만큼 구간 늘어나는 거 구간이 빠지는 만큼의 함수 모양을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